포켓몬 해외 랭커들의 파티와 샘플 번역을 계속해서 올리는 수오의 포켓몬 번역 채널입니다. 오늘은 시즌 구 더블 최종 일 위 번역입니다. 최종 일 위, 십팔 위, 삼십칠 위 다투크세팟 렌탈 아이디. 제작자는 레이팅 이천육십일로 최종 십팔 위를 달성한 아루베가님이며 사용자는 최종 일 위, 십팔 위, 삼십칠 위 세 명입니다. 특이하게도 한 파티를 천상계 랭커 세 명이 공유했으며 각자 노력치 미세 조정 정도만 다르고 큰 틀은 동일합니다. 렌탈 아이디는 우측 상단이며 현재는 사용 가능하고요. 이 파티의 중심은 다투크세입니다. 레귤D 시작 후 가장 주목을 받은 적폐 조합을 써보고 싶어서 이 두 마리로 파티를 짜기 시작했고 속이기 서포트가 가능하며 초승달의 기도, 트릭룸과 시너지가 좋은 무쇠손을 함께 채용했습니다. 안정적인 무빙 가능한 악라오스, 파워망나 대책으로 날치머를 보충하고 고릴타, 랜드로스 대책을 위해 정신력 망나뇽을 넣어 파티를 완성시켰습니다. 도발 날치머 샘플. 트릭룸 팟에 넣는 준속 날치머입니다. 파티의 중심으로서 선발로 꺼내고요. 트릭룸 없이도 움직일 수 있으며 파워 망나를 대책하기 위해 채용하였습니다. 부회가 발동하지 않는 날치머는 안경이며 방어가 없다고 예단하는 경우가 많기에 집중 포화를 방어로 막는 등 어드를 벌 수 있습니다. 또한 기술 선택이 자유롭기 때문에 도발로 에서르, 뽀록나를 날먹할 수도 있고요. 날치머 미러전에도 테라스탈을 쓰지 않아도 강하다고 하며 도심 성격과 고스트 테라스탈로 안경에 준하는 화력을 낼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크레세리아의 도우미를 받으면 다양한 몹을 one kill 낼 수 있습니다. 정신력 망나뇽 샘플. 멀티스킬이 아닌 정신력을 채용한 저속 망나입니다. 파티의 보안으로서 후발로 꺼내고요. 고릴타의 속이기, 랜드로스 위협 사이클을 대책하기 위해 정신력을 썼습니다. 덕분에 고릴타와 랜드로 다투곰을 막으려는 파티를 카운터 칠 수 있습니다. 독테라 악라오스 샘플. 독테라와 검은 안경 조합의 템플릿 기배 악라입니다. 파티의 중심으로서 선봉 후발 둘 다 꺼낼 수 있고요. 높은 스펙 덕에 안정적이고 반복적인 무빙이 가능해서 채용하였습니다. 물, 악 중 어느 걸 쓸까 고민하다 다들 대책하고 있는 물라는 배제하고 악라를 선택했습니다. 화력 상승보다 행동 보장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독테라를 채용했고요. A는 크레세리아의 도우미를 받으면 암흑강타로 고릴타들이 중란수로 한방나며 에이치비는 재앙의 검이 깔린 필드에서 고집 망나뇽의 노말테라 신속을 최고 난수제에 버티는 라인입니다. S는 최소 팔십 쪽을 추월하며 A 몰빵 후 남는 노력치를 투자한 것입니다. 물테라 무쇠손 샘플. 스피드에 적당히 투자한 에이디 베이스 무쇠손입니다. 파티의 중심으로서 선봉으로 꺼내고요. 속이기 서포트가 가능하며 초승달의 기도 트릭룸과 시너지를 갖고 있습니다. 완전히 트릭룸 attacker가 아니라 독립해서 운영할 수 있습니다. 울라오스와 악라오스에게 유리해서 높은 선출률을 자랑했고요. 물테라는 파오젠용입니다. 에이치피는 초승달의 기보 회복량 상승을 위해 사 엔 조정이며 A는 와일드볼트로 B를 찍지 않은 우라오스들이 팔십칠 점 오 퍼센트 난수로 한방입니다. D와 S는 가능한 한 높게 찍었다고 하는데 이것저것 조정하려다 보니 어중간하게 돼버렸다고 자평했습니다.
고스테라 다투곰 샘플. 크세와 세트로스는 트릭룸 attacker 다투곰입니다. 파티의 중심으로서 후발로 꺼내고요. 환경에 고릴타, 물방울 물라, 랜드 등 천적이 많아졌지만 스펙과 근성 화력 덕에 여전히 강했다고 하네요. 자동으로 수면 대책이 가능한 것도 덤이라 대용품을 찾기 힘들었다고 합니다. 미러전에서는 고스테라 후 칼춤을 누르는 것만으로 유리해지고요. A는 근성객기로 에이치 백팔십사, 비 백이십일 우라오스가 확정 한방입니다. 에이치비는 극보전 고집 다투곰의 근성객기를 확정으로 버티고 이후 자신의 화상 데미지까지 견디는 라인입니다. 나머지를 D에 투자한 것이고요. S는 최저가 아닌 용감 플러스 개체값 삼십일 플러스 노력치는 영을 준 조정입니다. 트릭룸 attacker이기에 스피드를 깎기는 했지만 트릭룸이 없는 상태에서 뽀록나를 추월하기 위해 최소 필요 수치는 남겨둔 것입니다. 도우미 크레세리아 샘플. 불테라를 채용한 에이치비 베이스 서포터 크세입니다. 파티의 중심으로서 후발로 꺼내고요. 다투곰을 위한 트릭룸 깔이로서 채용하였습니다. 부유 덕에 아군의 지진을 맞지 않으며 초승달로 힐도 넣을 수 있는 만능 서포터입니다. 사이드 체인지는 굳이 직접 넣지 않아도 상대가 알아서 견제해주므로 심플하게 도우미를 넣어 딜러들을 케어하는 길을 선택했습니다. 울멧으로 물리몹들과의 대면 성능도 확보했고 불테라는 날치머 플러스 위의조합 코터스, 파오젠, 고릴타용입니다. 에이치피 몰빵했고 B는 십일엔 나머지를 D에 투자한 것입니다. 기본 선출은 선발 날치머나 악라오스 플러스 무쇠손, 후발은 다투크세입니다. 다투크세 기믹이 통할 것 같을 때 이렇게 선출하는데 상대 파티에 고릴타, 우라오스, 날치머 세 마리가 동시에 들어가 있으면 이 선출은 지양합니다. 뒷선출은 선발 날치머 무쇠손, 후발 악나 망나뇽입니다. 트릭룸을 쓰지 않고 대면으로 beatdown하는 조합이며 테라스탈은 선발이 아니라 날치머에 약한 후발 두 마리에게 사용합니다. 에서르 카디나르마에게는 선발 날치머 악나, 후발 다투크세입니다. 트릭룸을 깔고 다투곰으로 찍어 누르면 되며 코터스에게는 크레세리아가 불테라를 사용합니다. 합체팟에게는 선발 날치머 무쇠손, 후발 악나 크세입니다. 자령탑은 크세이 트릭룸 플러스 무쇠손의 물테라로 잡거나 속이기 플러스 암흑강타 콤보를 노립시다. 이 파티의 약점은 날치머 전반입니다. 본래 날치머의 물라를 막기 위해 뽀록나를 투입했었으나 고릴타와 랜드로스가 더 문제라 정신력 망나뇽으로 바꿨으며 그 때문에 날치머 전반이 더욱 빡세졌습니다. 특히 페어리테라 날치머는 암흑강타까지 일 배에서 영 점 오 배로 반감시키므로 천적입니다. 의외로 흔한 페어리테라 날치머가 일 위 파티의 약점인 것이죠. 채널을 구독하시면 싱글 더블 랭커들의 최신 파티와 샘플 정보를 대량으로 얻으실 수 있습니다. 이상 수호였습니다.